오늘은 평화의 소녀상 관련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오월 십구일 연합뉴스의 정성조 기자는 보수단체 소녀상 수요 집회 청소년 등 인권침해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반일 동상 진실규명 공대위 등은 십구일 정의기억연대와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가 위안부 동상 설치 및 수요 집회를 통해 위안부와 청소년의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며 국가인권위원회에 조사 착수 진정서를 제출한다고 밝혔다. 이들은 진정서에서 정대협이 매주 수요 집회에서 청소년을 상대로 한 공연, 콘텐츠, 음악, 노래, 율동의 내용에는 청소년에게 유해한 전쟁범죄, 성노예, 강간, 집단강간, 성폭력, 강제연행, 구금, 매춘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주장했다. 한편 이들은 일본 정부에 의한 강제연행의 증거가 전혀 없으며 위안부를 동원한 주체는 대부분 위안부 알선업자이거나 인신매매업자였다는 등의 이유를 들어 평화의 소녀상이 조작된 상징이라는 주장도 폈다. 또 정의기억연대의 공식 명칭에 일본군 성노예 문제 해결을 위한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음에 비추어 피진정인은 위안부 모두를 성노예로 비하해왔다고도 밝혔다. 라며 기사를 전했는데요. 정성조 기자님, 평소 다양한 사회 소식들로 좋은 기사 많이 전해주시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기사에서도 보여지듯 반일동상 진실규명 공대위라고 하는 단체는 딱 봐도 친일 혐한 단체인데 왜 이런 단체를 보수단체라 지칭하시는 거죠? 보수 이퀄 친일인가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자칭 보수라 불리는 분들 중에는 은근 친일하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누가 봐도 친일단체인 그들에게 보수라는 말을 붙여 같은 급으로 싸잡아 매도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사고인 것 같습니다. 어느 나라건 정치 세계에는 진보와 보수, 좌파와 우파가 존재합니다. 둘 중 어느 하나가 나쁜 게 아니라 적절한 견제를 위해 꼭 필요한 존재죠. 그렇기에 어느 한쪽에 치우친 사고는 건강한 우리나라를 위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저들이 낸 진정서에 있는 내용을 보십시오. 우리 국민이라면 입에 담기에도 섬뜩한 일들, 바로 친일 세력 자신들이 저지른 범죄 행위들을 지들 입으로 말하며 청소년에게 유해하다고 지껄이는 친일 세력에게 보수라는 프레임을 씌우지 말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자라는 직업이 많은 사람에게 소식을 전달해주는 직업인 만큼 단어 선택에 조금 더 신중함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